체리툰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동적인 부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
교사 일을 하고 있는 여성입니다. 저는 출근 도중 교통사고로 시력을 잃고 말았어요. <laughs> 앞으로 일은 어떡하지?
여보, 낙담하지 마. 내가 평생 당신의 눈이 되어줄게.
여보! 남편은 그런 저를 위해 수업 자료를 만들어주고 출퇴근을 도와줬죠.
잘 다녀와.
응.
하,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하지?
그러던 어느 날.
여보, 이제 혼자 다녀야 할 것 같아.
갑자기 왜?
하, 자기랑 같이 다니면 신경 써야 할 게 너무 많아. 넘어지지 않는지 하나하나 봐줘야 하고 어쩔 때는 밥도 떠먹여줘야 하잖아. 애도 아닌데 알아서 해야지.
평생 내 눈이 되어준다며.
나 지난달만 해도 회사 5번이나 지각했어. 한 번 더 지각하면 잘릴지도 몰라.
어떡해.
이젠 당신이 내 인생의 짐인 것 같아.
전 그 후로 혼자 출근하게 됐어요.
에이, 잘 치여 죽으려고 작정했어?
죄송합니다.
뭐야? 아, 못 봐?
죄송합니다. 앞이 안 보여서요.
허?
이야, 빨리 지각하겠어.
다 쏟아졌잖아. 가방이.
괜찮으세요?
감사합니다.
조심해서 다니세요.
그래도 좋은 사람이 있구나. 하지만 남편 없는 출근길이 이렇게 힘들다니.
당신이 내 인생의 짐인 것 같아.
약한 소리 하면 안 돼. 앞으로는 혼자 살아남아 주겠어. 그 뒤로 저는 혼자 다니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했어요. 다녀올게.
어,
여보, 감기 걸렸어?
나 오늘 쉬어야 할 것 같아. 조심해서 다녀와.
알았어. 평소엔 신경도 안 쓰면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? 오늘은 혼자 왔네? 혼자요? 왜 남편분이 매일 학교 앞까지 바래다 줬잖아요.
퇴근 시간대도 와서 기다려주고요. 볼 때마다 어찌나 훈훈한지. 신혼이야, 신혼.
신혼이야, 신혼. 네? 알고 보니 남편은 몇 달 동안 계속해서 제 주변을 지켜보고 있었던 거였어요.
<coughs> 우리 자기는 언제 돌아오려나?
여보?
어? 여보! 내가 여기 있는 건 어떻게 알았어?
동료분들한테 다 들었어. 지금까지 날 지켜봤다면서.
하, 그게 사실 숨겨서 미안해. 내가 아프거나 먼저 죽으면 당신도 혼자 살아가야 하니까 그게 걱정돼서 그랬어.
나는 자기가 날 귀찮아하는 줄 알았어. 나같이 앞에 안 보이는 여자는 당신 아내가 될 자격이 없.
그럴 리 없잖아.
자기야.
자기야.
저는 남편에 대한 오해를 풀었고 이제 앞이 안 보여도 당당하게 걷고 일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.
아내를 걱정한 남편의 마음이 너무 잘 느껴져요. 저한테는 언제쯤 저런 남자가 나타날까요?